발전이 있어야 돼요.
아멘.
오늘 본문에 봤더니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므로 오늘 이 총회장은 바람직한 교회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 대언하고자 합니다. 바람직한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인가? 대한민국만 봐도 여러분이요, 교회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교회라고 다 똑같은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큰 데를 선호하고 사람만 많이 모여지면요, 큰 종, 작은 종, 큰 교회, 작은 교회 이런 식으로 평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여러분, 교회가 크다고 해서 큰 종이란 말이 성경에 없어요. 교회가 작다 해가지고 작은 교회란 말이 성경에 작은 종이라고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각각 모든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고 주의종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각각 그릇대로 달란트를 맡겼어, 안 맡겼어요? 맡겼어요.
아멘.
그렇게 달란트를 맡겨줬는데 한 달란트, 세 달란트, 다섯 달란트 줬는데 얼마만큼 최선을 다했는지, 얼마만큼 죽도록 충성했는지 여기에 여하에 따라서 하늘의 상급이 달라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믿을 만한 충성스러운 종의 도로서 달라지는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쨌든 바람직한 교회가 되려면은 첫째, 예수 복음의 생명력이 넘쳐나야 돼요.
아멘.
오늘 본문 이 장 사십이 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아멘.
교회는 여러분이요, 생명력이 유지되려면요, 기도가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가르치는 전도도 필요하고 교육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영혼 구원에 여러분, 이 티비만 틀어도 씨티에스, 씨비에스, 뭐 굿티비라든지 또 요즘에 다문화 또 뭐 티비가 별의별 방송이 다 나와가지고 틀기만 하면은 말씀이 줄줄줄줄 나와.
극동방송도 나오지요. 그러다 매스컴이라든지 아니면 뭐요, 씨디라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난 시대가 지금 뭐요? 말세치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은 넘쳐나는데 정녕 뭐요? 먹을 말씀이 없다는 게 성도들의 이구동성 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말씀이 넘쳐나는데 다시 말하면 여러분 장마 때 우리가 먹을 물이 있어 없어요? 하도 오염이 돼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방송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오염이 돼가지고 있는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말씀을 바로 먹지 못하고 병도 말씀을 갖다가 여러분 건강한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그 말씀이 건강하지 못한 걸 먹게 되면요, 우리에게 뭐가 와요? 해가 와. 병이 들어요. 오늘 우리 수정교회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세 번째는 지역사회 백성들에게, 주민들에게 뭘 받아야 돼요? 칭송을 받아라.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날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많은 백성들에게 뭘 받아요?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는 역사.
아멘.
아멘.
예, 교회는 뭐가 잘나야 돼요? 소문.
아멘.
여러분, 소문이 잘 나기만 하면요, 그 교회는요 날마다 뭐요? 부흥 발전하는 역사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즉, 이 김제 땅이라는 데가 혹이나 혹여나 박토와 같은 땅이면요, 오늘 수정교회를 통해서 뭘 만들어야 돼요? 옥토를 만들어내야 돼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옥토도 만들어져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소문 잘 날라면요, 선한 역사를 이뤄내야 돼요.
아멘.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베풀어 주는 그런 교회가 장차 하나님 앞에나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고 대우받는 축복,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정용배 목사님, 우리 사모님은 뭐가 후해요? 인심이 좋아요. 특히 우리 정용배 목사님은 우리 교단의 선교 부장을 맡고 있어요.
아멘.
근데 매달마다 선교비를 갖다가 발표하는데 보기만 해도 은혜가 넘쳐나고, 보기만 해도 다정다감하고, 보기만 해도 사랑이 넘쳐나는 분이 누구야?
아멘. 아멘.
우리 정용배 목사님.
아멘.
그래서 우리 교단의 목사님들이요, 별명을 지어놨어요. 목사님 같은 이장님. 예. 어딘가 모르게 어수룩하면서도 말 한마디 한마디 던져내는 말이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아멘.
우리 목사님이 이 김제 지역에서도 으뜸이 되고 소문이 잘 나가지고 많은 양떼들이 벌떼처럼 구름떼처럼 모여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인심이 후하고 저기해도요, 뭐가 역사하지 않냐면요, 성령이에요. 지금은 시대가 성령 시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영적인 게 보여지고, 영적인 말이 들려지고, 들려지는 것마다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새바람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하기만 하니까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이 뭐라고 합니까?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며 그 수가 더 많아지는 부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김제 온 지가 얼마 됐는데 이런 성전을 갖다가 이전 예배 드린다고 하던가. 저야 뭐 총회장이다 보니까 우리 목사님 형편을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어떤 선한 손길이 있었는지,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었는지, 천사 같은 분이 있었는지, 아마도 그런 분을 통해 가지고 오늘 우리 수정교회가 새롭게 이전 확장하여 오늘 예배가 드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바람직한 교회는요, 사랑이 넘쳐나야 됩니다.
아멘.
뭐가 넘쳐나야 돼요?
사랑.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 보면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말세 때는요, 사랑이 점점 점점 마태 이십사 장에 보면요, 식어져 가요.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메말라가는 이런 시대. 그러다 보니까 사람, 사람 사는 데가요, 코로나로 그래서 이 더 그런지요, 얼마나 살벌한지 몰라. 이 코로나가 닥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 뭐 해버려요? 다 멀어져. 마음도 멀어져요. 몸도 멀어져요. 활동 영역도 돼요. 다 멀어져 버렸어요. 다시 한번 우리 수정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 사랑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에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다 덮어버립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님의 새 계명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오늘 여기에 오신 우리 여러분들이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 정용배 목사님 네 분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드리려고 오늘 바쁜 일정 멈추고 여기다 동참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계시록 삼 장 일 절부터 보면요, 사랑 없는 교회, 다시 말하면 사데교회는요, 사랑이 다 죽어버렸거든요. 사랑이 없으면요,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아멘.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사랑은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요? 건강하게.
아멘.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아낌없이 조건 없이 계산 없이 희생적인 아가파의 사랑이라는 걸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바람직한 교회는요, 뭐니 뭐니 해도 뭐가 나타나야 돼요? 능력.
아멘.
어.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봤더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어디에 있느니라? 능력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수정교회 정용배 목사님 기도만 하고 손만 얹어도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병든 영혼이 치료되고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가난이 떠나고 부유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뭐하더니? 진동하더니 무리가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느니라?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이 우리에게 채워져야만이 어디 가서도요 입을 열어 안 열어? 입을 열어요.
아멘.
아직도 예수 믿는 게 쪽팔리신 분 있나? 아직도 교회 다니는 것이 어딘가 모르게 여러분 창피한 것이 있습니까? 아직도 뭐가 없어서요? 성령이 우리 안에 채워지질 아니해가지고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지면요, 비겁한 베드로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이후에는요, 한 번 말씀을 대언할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네.
강하고 뭐하라? 담대하라.
아멘.
오늘 우리 수정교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 기도한 분 기도했듯이 수정교회 오는 자마다 매인 것이 풀어지고 닫힌 게 열려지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문제마다 해결받는 이러한 기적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결론입니다. 이렇게 바람직한 교회가 있으면요, 여러분, 세상 썩어져가는 세상에 뭐요? 빛이 되고 본이 되고, 썩어져가는 세상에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세상을 정화시키고 변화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거듭나게 하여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영혼들로 축복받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수정교회가 하나님이 지구촌에서 가장 바람직한 교회, 가장 바람직한 목회자로서 잘했다 칭찬받으며 인정받으며 사랑받으며 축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바쁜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하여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종들이나 우리 성도님들이나 또한 우리 중직 재직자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것들로 만족하게 하시며 모든 난제 문제마다 해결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바람직한 교회로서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수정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 기도합나이다. 아멘.